안녕하세요 다들. 아따 오랜만이다. 너무 오랜만인데?
회복됐어요.
어? 한조? 왜? 한조 못 봤는데? 와 씨발 이게 뭐야?
하나무라로 떠납니다.
이제 가장 싼 게 19,500원? 어, 잠깐만, 용사구팔님인데? 아 맞다, 용사구팔님 아침에 돌리시지.
하나무라?
우리
나 상대 못 봤는데 상대 누구지? 남친구는 김병장님 아니야? <laughs> 와 이거 얼만인데? 상대팀으로 병장님을 만나네.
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자, 2층에 둔피 확인하고 가세요.
1. 공격이 시작됩니다. 안녕하세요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어 잠깐만, 왜 이게 왜 죽지?
윈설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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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윈설님.
우리 윈스턴 살려야 되는데?
상대 윈스 피관리 안 되는데? 어?
와,
그렇지, 잘 살렸다. 와, 야 메이 뭐야, 메이 3kill.
정면 위도. 1벤.
메이가 다 잡는데?
메이 아직 살아있어요, 뒤에.
야, 나 셋째 셋째 셋째.
윈스턴 어디 갔어? 윈스턴 2층에 메이도 있네.
제가 할게요. 아 메이를, 야 메이 진짜 잘한다. 아 메이 진짜 잘하시네. 아, 야 메이 너무 잘한다.
아이고, 맥클 왼쪽 돌았어요.
와, 방금 그대로 뭐야.
들어갔다. 둘짤 둘짤.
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내가 볼 때 저분은 메이 말고 딴 거 했으면 진짜 잘했을 거야.
이게 용사구팔인가?
진짜 극한으로 쏘는 듯한 느낌? 극한으로 끌어올려서 쏘는 느낌?
공격하자고요.
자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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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련.
저 거점에 있어요. 어디 가세요?
둠피언, 둠피언? 뭐? 포커싱, 포커싱, 포커싱! 아, 제발, 제발, 제발. 기도해. 우리 볼트가 잡아주기를 기도해.
거점을 점령 중입니다.
아, 나이스.
누가?
저 뒤 돌 거예요? 저한테 주지 마요. 저 뒤 돌 거니까. 아유, 죄송합니다. 이게 애들이 2층에 많이 있었구나.
공격이 시작됩니다.
야, 우리 왜 다 여기 있냐? 다 오른쪽에 있냐, 왜? 나이스.
들어옴.
좋았네. 잘해가좀, 잘해가좀.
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?
아니 진짜 나오는데 나오고 야, 너 내가 뻥.
꽁션 주고 싶었는데 시야에 안 보였어.
아이고.
저 절대다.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 영웅님, 일어나세요.
셋짤.
잘하란 말이에요.
남은 시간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되려나? 거기 메이 있거든요, 민수님 집에? 조심. 우리 하나 물린다, 메이한테.
아, 씨.
아, 괜찮아, 괜찮아. 거점 먹을 수 있어.
와, 에임 미쳤다, 용사.
잘 쏘야지.
맞죠?
정말 멋진걸요? 이거면 막을 수 있어요.
둠피언이 안 줄게. 막턴이야. 나이스.
아,
아, 나이스 팀.
아, 진짜 잘한다, 진짜.
어떻게 운 좋았다. 아, 만원! 아, 만원 감사합니다. 갚았다.
66번 국도로 떠나고 공격을 준비하십시오.
아, 뭐야 이거?
영웅을
씨, 다이아 뭐야? 아니, 아, 랭커인가? 아, 잠시만. 아, 랭커인데 등수가 없지. 혹은 여기 위도 있어요. 저 나이스.
채웠어, 채웠어.
뭐야?
冻住，不许走。
아, 쏘리, 쏘리.
괜찮아, 괜찮아. 한줄리.
겐지 나이스, 나이스 이거.
어디야? 나이스. 유튜브 제목 다이아를 만난 랭커. 아, 요즘에 그런 걸로는 유튜브가 CR도 안 먹힙니다.
용사님 방송 중이에요?
지금 멀리 일치의 뿌리야! 하나 끔살?
개인적인 갈등은 없어요.
아따 끔살? 너무 잘해, 씨! 너무 잘해. 깝치는데?
오, 방금 뭐야?
冻住，不许走。
하나 컷? 하나 컷?
너 컷? 너 컷?
와, 그냥 후배리 하시네.
호구 뒤에 돈다. <laughs> 저 한 입만 주세요, 님들.
너 잡아봐.
저 한 입만. 오케이. 어쩌겠니. 상대로 용사98 만난 걸. 좀 운이 안 좋았던 거지.
지지.
이제.
저기요, 좋아요. 한 번만 좀 해주실래요? 다들 고마워요.